오늘 이거 한 마리 먹는답니다. 송어 있고 향어 있고. 아우, 향어가, 야, 이거는 뭐 주름이 희한하게 갔네요. 송어.
그건 못할 것 같아.
장어. 아, 장어 이제 잡습니다. 오늘은 장어파리입니다. 장어파리. 아, 우리 사장님. 저번에 저 향어 회 뜨는 것도 좀 찍었어야 되는데. 야, 크다. 어우, 와, 씨. 이거 한 마리에 이거 몇 미짜리야?
아, 근데 이게 키로, 원래 키로에 두 마리짜리였거든요. 살이 빠져가지고 막 380g밖에 안 나오잖아.
오, 에이,
한 500g 정도 나갔었단 말이야, 그게.
3미짜리네. 야, 근데 이거 두 마리면 10만 원인데 7만 원이구나.
아니야, 그람 수대로 받잖아.
그러니까 7만 원.
요건 좀 큰 거.
작은 걸로 해줘.
이건 좀 크잖아.
에이.
890. 요 정도 돼. 이거 원래 이만했었다고 다.
알았어. 어우, 뭘로 죽이나? 전기로 죽이나?
예. 뻗었잖아.
이렇게 만들어놨나?
그렇죠. 만들었지.
이거 전기로 이거 만들어놨답니다. 야, 여기는 지안인네 식육점입니다.
됐어.
미탄에. 장어도 이렇게 킬로그램 수로 다 팔아요. 네. 와서 드시면 됩니다. 잘했지?
네.
아, 또 해놨나 그거? 할 줄 아는데.
이거 금방 살아가지고.
아, 장어는 잡아먹어야 되는데. 한 번에 쭉 가야지. 야, 초짜네. 잘 못하네.
아이, 그걸 한 번 뚜 깔라 그러면 힘들다니까. 내가 맨날 장어만 뜨고 있는 것도 아니고.
예, 야, 아유, 내가 보여줘? 나 이거 잘해.
칼도 잘 안 먹어요. 칼들 안 먹어요.
아, 이거 저 칼로 하지 왜 그랬어?
네?
저 칼로 하지 그랬어.
아유, 저 사심 칼로 하니까 난 아니, 그것도 잘 안 먹어.
아니, 이걸로 하는 거잖아. 그래?
아들이 막 저걸 해가지고.
이렇게 뜨면 됩니다. 쓸개, 쓸개, 쓸개.
이제 있어요.
주사기 있어?
되게 대들 좀하네.
그렇지. 잘하네. 잘 갈아놨네.
아니, 가끔가다 이 장어가 삐꾸가 또 있다고, 기영어가.
어, 알아. 알아, 알아, 알아.
기영어 있으니까는 잘 안 나가.
이거는, 여기 쉬었잖아, 척추가 한번. 그지?
예, 밟히고 막 그래서 그래.
이제 씻고 있습니다. 등도 한 번씩 긁어줘야 돼.
이거 다 한번 긁어내야 돼. 이게 허연기 나오니까.
어, 긁어줘야 돼, 그렇게. 어.
이걸 저쪽 바닷가 쪽에서 소금물로, 소금에다가 확 넣어버리더라고.
음, 음, 음. 어우, 죽여주네. 야, 카메라가 좋으니까 이거 좋네.
핸드폰 하나 바꾸세요.
어? 나 바꿔야 돼.
자, 소금 치겠습니다.
어, 이걸로 해줘.
아, 그래요?
이걸로.
아, 이거 때문에.
어.
알았어, 영석이가 그럼.
네.
아, 이거 몰라요, 뭐. 아.
이야.
이거 이게 입주 떨어져야 되는데.
어, 좋아, 좋아. 야, 줘봐, 줘봐.
살이 쪄갖고 안 되는데. <laughs> 살이 쪄갖고 안 돼요.
이거를 있잖아.
잠깐만요, 잠깐만.
이걸 이렇게 내밀고, 이걸 많이 내밀어야 되더라고, 이렇게. 됐지?
아, 맞아.
한 번 더 할까?
아니.
그냥 이렇게 할게.
어.
이렇게. 아니, 괜찮아요, 형님. 이거 안 들어가요.
Thank you. 그래서 맛있는 거 사 먹어.
아니, 이 덕분에 오늘 또,
맛있게 드십시오. 오늘 제가 쏩니다. <laughs> 아, 그러면
오, 뭐
1년에 저 한 번 있는 날입니다, 오늘.
아유.
맞아, 맞아. 1년에 한 번.
<laughs> 예.
딱 2월에 한 번.
<laughs> 그쵸? 예.
신협이 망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죠.
그럼.
아니라.
농협보다는 신협.
아, 뭔 소리예요?
야, 근데 진짜 너무 서비스가 너무 달라.
불을 세게 했어요?
예, 예. 해도 될 것 같아요.
야, 농협 저희 제천 지점이 요즘에 가족 같은 분위기에 아니, 근데 너무
너무, 장어가 너무 커가지고요.
뒤집어, 뒤집어. 잘 뒤집어야 돼.
예.
야,
저쪽은 아주 노랗게 만드시.
아유. 야, 동열아, 저거 좀 보여줘. 주사기로 쓸개즙 빼는 거. 아니라, 이거.
어디다 그러면?
쓸개즙 빼는 거, 쓸개즙.
잠깐 멈췄어.
여기서 해주는 거 아니야?
어?
여기 갖고 와서 해주는 거 아니야?
아니, 빼지는 거 좀 찍으려고. 주사기로, 주사기로.
주사기로 뭐 이렇게 하는 걸 찍으라는데?
어?
주사기로 쓸개즙을 이렇게 빼는 걸 하라고.
<laughs> 나 참. 예, 맞게.
야, 이거.
이거 다 먹을 거예요.
쓸개가 글쎄 고기 분위기라 고기.
응.
오.
그 사람 저 베트남 사람이잖아. 나 가면
얼마 안 나와요. 요만큼밖에 안 나와.
음.
또 하나 있으면 모르겠어. 또. 이거 더 좀 이건 간.
여기 간이고. 네.
다 먹을 거야, 니들이.
아.
될 거고. 소주.
어서 오세요. 인사하세요. 안녕.
네가 이리 와, 네가 이리 와.
야, 진짜 저 주사기를 빼. 앞에 바늘을 빼.
왜?
삶아가니까. 바늘을 빼, 바늘을.
뭘 뒤야?
이 바늘을 빼고.
괜찮?
아, 괜찮아. 그대로 놓으면 돼.
괜찮아요.
그거, 야, 그거 두 개로 넣어야지. 아유.
와.
두 개야, 두 개.
아니, 그러니까 병 두 개 다 넣어야지.
아이, 흔들어갖고 놓으면 되지.
어.
이건 서비스.
아. <laughs>
아, 역시
아, 와. 막 돌아간다.
알아.
녹으면 돼, 이제.
야.
여기는 지한이네 식육점입니다.
야.
오.
일단 장어 시키면 소주 한 병 서비스.
아이,
야. 저 장어 두 마리 시켰으니까 두 병 써주세요.
그러니까, 야.
<laughs>
너무 진하다, 이거. 아유, 씨.
아, 근데 이거 진해요. 맞아. 현영 형이 맞아.
야, 이거 너무 진하다.
진해.
아유, 씨.
진해, 진해. 어.
왔다.
우와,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아.
저 이걸로 맞아.
음.
병 하나 내가 치울게.
어휴, 감사합니다.
이제 안 줘봐.
요까지만 딱 찍.
아니, 이거 저기.
아.
너무 진하게 먹으면 안 좋아.
아.
난 그 머리를 안 했어, 오늘. 오늘 머리를 안 했어.
<laughs>
아예 아무도 저거 섞었어. 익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야, 대욱이가 잘 먹잖아, 맛있게.
천천히 먹으면 없어요. 네.
잡숴봐, 너. 야, 이거.
근데 이거 잘못 먹었다가는 내일 고속도로에서 지립니다, 이거. 왜? <laughs> 네? 너무 많이 먹는 거.
음.
야, 이게 뭐야?
맛있어, 맛있어.
어,
고소하네.
야는 먼저 올리면 바싹 구워야 돼, 들어가면서.
어, 뼈.
가에다가 뼈 뚫어가면서.
뭐 뼈도 주고 서비스 좋네, 여기. 어디야, 여기? 지안이네입니다.
아, 여기가 어디래요?
지안이네래요.
어, 지랄이네요. <laughs> 지랄이네요, 지랄.
동열아, 소주 한잔 해라.
아야,
예.
어.
가쪽에, 가쪽에, 가쪽에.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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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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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가쪽에.
이거 껍질을 똑같, 어.
조심해, 저 물어요, 조심해, 물어.
<laughs> 야, 물라고 막 저거 한다, 진짜 움직인다, 야, 막.
어. 장어가 이렇게 버릴 게 없었네?
원래는 다 버리는데. 우리 사장님이 잘하시네.
장어집에서는 이렇게 안 주잖아요.
어.
그 버리는 데는 이유가 다 있을 텐데요.
모르겠네.
세로 찍으면 되지 않을까?
야, 이거. 아, 이거 머리, 씨. 약간 부담스러운데 이거 반만 먹어야겠다. 임플란트를 해가지고 요새. 진짜예요. 4월달에 지금 완공되는데, 아, 8월.
아, 근데 장어 머리 주는 데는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예.
처음 봤어.
예.
처음 봤어.
영서가 이거 뼈 없다고?
그거 없어요. 그건 한 입에 싹 집어 넣으면 돼요.
걸렸다.
한번 목에 가시 걸려서 저 밖에 나가셨습니다.
<laughs>
어, 괜찮은데? 씹을만하네.
그래도 부드럽죠?
음.
응. 씹을만해, 뼈가.
어, 진짜요? 어. 아, 근데 아까 저 영석이가 먹은 거는 제가 알기로는 그 살, 그냥 살 고기 있는 부분 먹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맛있어.
머리가 아니라? <laughs>
뼈가 오돌뼈야, 오돌뼈.
음.
영석이 말이 맞아. 야, 우리 형님 뭐 이상한 거 드셨나?
컷.
네, 드세요.
네, 드셔도 익었어요. 네.
그래도 뭐 저기 뭐였으니까 우리 영차 한번 해야지, 영차.
영차?
저기 선호형부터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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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저기 사모님까지 좋았어. 그리고 마지막에 영차. 자, 잔을 아니야, 잔을 모아주시고.
좋았어.
자, 선생님.
좋았어.
선생님 좋아서 해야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영차.
아, 이렇게 바뀌었어요 또?
와.
저기 뭐야. 이경윤.